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바로 Bad Guys at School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약간 진행해봤는데 <laughs> 좀 많이 병맛스럽습니다. 일단은 이게 미국의 한 깡패, 어린 깡패가 돼보는 <laughs> 학생 깡패가 되는 겁니다. 근데 병맛 요소가 가능한 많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로딩 중. Day 1 첫 번째 날이 따사 튼이 재설정이거든. 오고 이제 뭐 할까? 네, 또 이 미션을 받아야겠죠? 근데 그 전에 학생 이런 거 열면은 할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이제 또 갑시다. 다음날 가볼게요. <gasps> Day 2 첫 번째 날의 시작입니다. Blow firecracker. 아, 알림 하는 건가? 로이 뭐냐? 아이스 깨기. Blow fire. 설마 이거야? 어? 어? 이건데. Nice. 성공 완료, 성공 완료. 도망쳐! 새로운 게 생겼어. 어? 어! 아, 제설! 에행. 선생님 다 잡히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낫거든. 이렇게 털어서 돈 버는 것도 가능해요. 어디 뜬 건지는 잘 모르지만 일단은 다 파밍해보겠습니다. Paper 한 장. 스케이트보드 여기 있네. 스케이트보드가 여기 있죠. 오, 빨라. 주체를 못하겠는데?
화장실이고 여기. 페이콩콩 여기 없고. 아니, 여기는 보건실이고. 여기도 아니네? 교실? 저거 아니야 이거? 이거다. 한번 해봐야겠다 얘도. 뭐가 많네. 와, 렌즈! 오, 맘에 들어. 그럼 가보자. 스케이트보드. 뚝배기. 와, 쩐다. 뭘로 하는 거야? Take a journey into lake? 뭐야, 돈 있네? 여기 또 있네? 뭐야, 계속 있네? 여기 올라가 볼까? 저니라는 친구를 모르겠다. 일단은 예상되는 곳이 하나 있거든요. 뭐야 이거? 아니, 난 공격하려던 게 아닌데. 뭐야, 이 친구 짱인데? 가라! 도망쳐! 난 병원에 가야 돼. 뭐라는 얘긴가? 얘 안 감. 진짜네? 나 이거 1천 진짜 몰랐는데. 학교가 만만해, 어이! 하면은 네! 라고 함. 이런 애들. 아, 대박이다. 이제 burn garbage cans. 태울라. 그 쓰레기통? 라이터로 태우면 되지 않나? 한번 해볼게요. 진짜 되는지 궁금하네. 아, 안 되는데? garbage가 이거 쓰레기통이잖아. 왜 그러세요? 제가 한번 학교를 초우타를 시켜보겠습니다.
알베시가 쓰레기통 아닌가? 쓰레기통? 조사를 해봐야겠다. 누가 봐도 쓰레기통 아닌가? 안녕하세요. 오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으아, 테러! 아! 다시 받으러 갑시다. 다 됐나? 두 번째 날까지 왔긴 왔지만 헷갈린다. 라이터를 사용해서 뭔가 태우라는 것 같은데 이 쓰레기통이 아닌가? 안 되는데요. 이 쓰레기통 아니야? 아, 몰라. 아, 그냥 해볼 거야. 쓰레기통. 화장실 쓰레기통 해보고 안 되면은 안 태워지잖아. 안 태워지는데. 아, 불테러 하고 다닐 거야. 아우, 안 되는데. 라이터를 샀긴 샀는데 왜 안 되지? 한 번 더 사야 되나? 설마 이런 쓰레기통? 아니야, 이건 쓰레기통이 아니야.
누가 봐도 돼야지. 샀어. 나 분명히 샀어요. 원래 이렇게 하는데? 아, 안 되겠네. 아! 아, 이 아저씨 손해배상. 야, 손해배상 해라. 아, 이건 너무하네. 아! 사람을 죽여. 아무튼 이렇게 배드 가이즈 앳 스쿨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 숨어있기, 숨어있기. 아! 바이바이.